아하, 괜찮죠, 이 세팅. 가장 AK다운 컨셉을 한번 잡아본 건데, 세팅 자체는 뭐 그냥 대충 하면 되는데 over suppress를 써가지고 recoil control이 빠진단 말이에요. 이게 굉장히 좀 반동을 심하게 만든달까? 대신에 이게 타겟을 계속 제압시켜주기 때문에 의외로 생존력이 올라가요. 근데 지금 적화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정면 대결이 많아서 상당히 유용하게 쓸 수 있어서 넣고, 그러다 보니까 recoil control이 많이 필요합니다. 사실 손잡이는 sprint fire랑 aim down sight speed 올리고 싶은데 저 탄 때문에 확실히 recoil 반동이 심해져요. 요거는 컨셉에 충실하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나무를 꼈잖아요. 그러니까 뭐 선택권이 없어. 그리고 사실 소음기는 별로 끼고 싶진 않은데 여기에 damage range가 있어요. 추가적으로. 그래서 넣은 거예요. What? What the? 뭐지? 와, 나 RPG가 나온다고? 와우. 아하. Oh, shit.
아, 내 헬기 어디 갔어? 아씨, 존나 골 때리네. 아, 도망가네. 저거 잡았어야 되는데. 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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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. 아, 총! 총이 없어, 씨. 아, 어우. 왜 못 봤죠? 와우! 어어.
와, 어디야? 아씨. 아, 헬기는 도와주질 않네. 황태윤님 반갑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항상 건강하십시오. 건강이 최고죠. <clears throat>